도망갈 수 있어서 다행이야. 우리 어디로 가야지? 여기 사탕 가게구나. 멋져. 여기 불쾌한 경비원으로부터 숨을 수 있는 곳이 분명 있을 거야.
No.
나에게 적합하지 않아. 뭐가 어울리지? 핑크색 드레스가 보일 거야. 거대한 호바호바가 나에게 아주 잘 어울릴 거야. 여기로 들어가자. 오, 껌이 굉장히 많은걸? 아주 좋아. 완벽해.
Amen.
오, 그렇다면 난 색깔 있는 것을 찾아야 해. 멘토스 패키지가 효과가 있을 것 같아. 오, 좀 도와줘. 나 들어가 볼게. 오, 이럴 수가. 뭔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오, 나 어떻게 숨어야 하는지 알 것 같아. 오레오 상자가 나에게 어울릴 거야. 안녕? 오, 모두 숨은 거야? 난 어떡하지? 알다시피 딱 맞는 곳을 찾았어. 이 독성 폐기물 사탕통은 나에게 확실히 효과가 있을 거야. 안에 들어가서 아무도 찾지 못하게 기다리자. 오, 모두 어디로 도망간 거지? 나랑 숨바꼭질하는 건가? 여기 확실히 있다고 생각해. 하지만 배가 너무 고파서 먹어야겠어. 확실히 M&M's 팩이 에너지를 많이 줄 거라고 생각해. 아주 맛있어. 그럼 생각해야지. 그들은 어디로 갔을까? 내가 도둑이라면 여기에 숨을 것 같아. 오, 잠시만. 이 손이 뭐지? 오, 여기 첫 번째 도둑을 발견했어. 똑똑, 집엔 누가 살고 있니? 안녕, 도둑아. 내가 널 찾아냈어. 오, 빨리 나와서 내가 볼 수 있게 내 옆으로 서. 자, 이제 너의 친구도 찾아볼게. 오, 후바부바 패키지가 옮겨진 거야? 아니면 자, 나오렴. 내가 알아봤어. 여기 핑크 공주가 왔구나. 널 찾아줄게. 오, 남은 건 노란색 친구인데 흥미로워. 어디로 가니? 자, 이건 혼자 움직이는 거야. 그럼 널 찾았어. 오, 잠시만. 뭐, 어디로 가는 거야? 휴, 우린 또 찾아야 해. 더 좋은 장소가 있을까? 오, 여기 어디야? 이건 장난감 가게야. 너무 멋져. 자, 어떻게 하지? 아주 멋져. 여기 이렇게 숨는 거야. 와, 노란색 레고 자동차야. 여기서는 아무도 날 찾을 수 없을 거야. 하지만 확실히 지붕이 충분하지 않아. 무엇으로 몸을 가려야 하지? 자, 이렇게 레고 자동차를 타고 레고 커버를 직접 만들어 볼게.
그렇다면 나도 멋진 장소가 있을 거야. 더 나쁜 것을 찾을 순 없어. 여긴 아니야. 내가 다시 생각해봐야겠어. 이 상자가 나에게 딱 맞는 것 같은데 안에 파란색 장난감이 가득해. 아주 멋져. 그럼 여기에 숨어야겠다. 경비원은 아마 안에 사람이 있다는 걸 알지 못할 거야. 오, 제이는 나를 위한 장소를 찾았어. 그럼 어디에 숨어야 할까? 자전거 흉내를 내볼까? 뭐 좋긴 하지만 눈에 너무 띄어. 그렇다면 완벽하게 감싸줄 수 있는 곳을 찾아야지. 이 귀여운 곰은 어때? 아, 그렇지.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겠다. 아주 좋은 생각이야. 이제 불필요한 건 모두 치우고 들어가면 돼. 아무도 안에 사람이 있다곤 생각하지 못할 거야. 오, 모두 제자리에 있어. 오, 또 어디에 간 거야? 숨어버렸네. 이렇게 귀여운 자전거라니. 어린 시절 내내 이런 꿈을 꾸었어. 이런, 이렇게 빨리 찾을 줄 몰랐어. 아무도 못 봤기를 바래. 오, 아무도 없어. 오, 이럴 수가. 뭐? 이게 무슨 일이야? 왜 테디비어가 움직이는 거야? 이러지 마. 난 숨어야겠어. 휴, 장난감 상자 안에 있으니 괜찮겠지? 그래, 그래, 좋아. 캡틴 아메리카, 날 구해줘. 오, 여긴 확실히 안전할 거야. 오, 이게 뭐야? 또 누구야? 너무 무서운걸? 오, 이건 또 뭐야? 여기 괴물이야. 주위에 괴물 한 마리가 있어. 누구 없어요? 엄마야, 날 좀 살려줘. 관리자님이 놀라셨나봐. 너무 웃긴걸? 그가 나에게 넘어졌을 때 어떻게 껴안는지 봤어? 그 사람 얼굴을 봤어야 했어. 넌 겁쟁이야. 우린 기다릴 수 없으니 도망갈게. 경비원은 보이지 않아. 그렇다면 멀리 있다는 걸 의미하지. 빨리 숨을 곳을 찾아보자. 벌써 멋진 노란 배를 발견할 거야. 불필요한 것들은 꺼내고 내가 안에 들어가 있을게. 어디에 숨어야 하지? 우린 멋진 곳을 찾아야 해. 여긴 아무도 들어오지 못할 거야. 공 바구니 속으로 들어가 볼게. 엄청나. 파란색 모자가 날 더욱 눈에 띄지 않게 만들어줄 거야. 그럼 난 어디에 숨어야 할까? 생각해봐야겠어. 오, 이 분홍색 러그가 나에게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 하지만 아령이 너무 무거운걸? 내 귀를 방해할 거야. 제거해야 해. 너무 무거운걸? 그럼 이렇게 비비, 넌 할 수 있어. 몸을 감싸고 조용히 있자. 오, 또 여기에 있을 거야 분명. 아유. 자, 이건 덤벨인가? 그렇다면 여기 있는 건가? 어렸을 때 복싱을 좀 했지. 그래서 샌드백은 잘 쳐.
근데 뭔가 이상한 걸 때려보자. 오, 누가 여기에서 울고 있어. 왜 울고 있니? 자, 빨리 나와서 여기에 서렴. 더 이상 도망갈 수 없어. 자, 이건 뭐지? 뭔가 발이 있는 것 같은데. 오, 핑크색 신발, 너의 친구. 너를 찾았어. 그렇다면 양탄자를 펼쳐보자. 뭐? 뭐라고? 그러지 마세요. 멋진 손에 모든 힘을 모아 카펫을 펼쳤어.
오케이.
자, 옆에 서렴. 너희는 아무데도 도망가지 못해. 세 번째 친구는 어디 있을까? 아하, 공 한 상자. 확인해봐야겠어. 아야. 오, 그렇지. 확실히 공일 것 같은데. 오, 여기 찾았다. 세 번째 도둑 너까지 찾았어. 그러면 함께하자. 수갑을 채워줄게. 어디로든 도망칠 수 없어. 누가 비명을 지르니? 보지 않을 때 도망가자. 오, 어디 가니? 와, 우린 어디야? 우리가 경비원에게서 탈출한 거야? 그럼 영화관이야. 우리 여기에 급히 숨을 곳을 찾아야 해. 정말 어울릴 것 같아, 여기가. 커튼 뒤에 숨어보자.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겠지? 아니, 다리가 삐져나왔네. 여기 쓰레기통이 있어. 분명 날 찾지 못할 거야. 근데 엄청난 냄새가 나. 쓰레기를 모두 치우고 안으로 들어가야지. 엄청나? 아하, 피리의 집은 너무 멋져. 난 절대 쓰레기통을 뒤지지 않을 거야. 오, 어디에 숨어야지? 냉장고? 내가 좋아하는 색깔인 파란색이야. 지금 냉장고에서 모든 음료수를 꺼낼게. 안에 남은 것을 빼내고 내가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접시로 몸을 가려야지. 아무도 날 찾지 못할 거야.
오, 멋진 장소야, 제인. 그렇다면 난 어디에 숨어야 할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팝콘인걸. 배가 너무 고파. 조금 먹어야겠어. 카운터 뒤에는 무엇이 있니? 오, 팝콘 한 통이야. 너무 커서 나에게 딱 맞을 것 같아. 오, 안 돼. 아직도 내가 더 커. 그렇다면 이 양동이는 어때? 아주 거대한 팝콘 통이야. 그럼 그 안으로 들어가 보자. 오, 아주 좋아. 자, 이제 나의 몸을 숨겨줘. 자, 분명 여기로 달려왔을 텐데 어디로 숨어야 했을까? 추론은 나중에 하고 여기 팝콘 한 통이 있어. 난 간식을 먹어야겠어. 정말 맛있는걸? 빠진 건 훌륭한 영화뿐이야. 오, 여기 내 팝콘 속에 누가 있니? 또 다른 도둑이 올 거야. 널 찾아내겠어. 휴, 그렇다면 펩시를 좀 먹어볼까? 한 병 마셔야겠어. 그렇지 않으면 목이 막힐 거야. 오, 여기 또 뒤에 누구지? 또 도둑이야? 자, 널 찾았어. 좋은 장소지만 찾아냈군.
뭐, 펩시를 주고 싶니? 넌 성공하지 못할 거야. 옆에 있으렴. 끝나버렸군. 그럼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자, 던져볼까? 이렇게 말이야. 뭐? 누가 던진 거지? 오, 여기 세 번째 도둑을 찾았어. 엄청나. 내가 또 모두를 찾아냈어.
친구들, 빨리 달려야 해. 달려.
뭐, 어디로 가는 거야?
이번엔 따라잡기 힘들었어. 장소를 찾아내자. 어디로 떨어진 거야? 박물관? 굉장해. 여기에는 숨을 수 있는 그림이 아주 많아. 이런 핑크색 개구리를 봤어? 확실히 내가 숨는 데 도움이 될 거야. 그럼 뒤에 서서 여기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보는 거야.
난 어디에 숨어야 할지 모르겠어. 한적한 곳을 찾으려면 박물관을 둘러봐야지. 여기 무엇이 있는 것 같은데? 미라의 석관인가? 정말 멋져. 안으로 들어가서, 오, 안 돼. 너무 무서워. 안 돼.
여기 평안함이 느껴지지 않아. 어서 다른 장소를 찾아야겠어. 그렇지. 카펫 아래는 아무도 찾지 못할 거야. 여기가 맞을 것 같지만 어쩌면 좋은 곳이 더 있을 수도 있어. 아, 안 돼. 이건 너무 무섭잖아. 살아있는 사람인 것 같아. 다른 걸 찾아야겠어. 오, 나에게 좋은 장소야. 이렇게 갈아입고.
오, 또 여기에 숨어있는 건가? 모두 찾아내겠어. 정말 멋진 도끼군. 날카로워. 이거 진짜인가? 내가 강한 정의의 전사라고 상상해봐. 오, 도착했어. 그래, 나의 상상력이 전시물에 닿았다고 생각해. 오, 뭐지? 뻔뻔한 눈이 보여. 도망가지 말고 내 옆에 서렴.
안 돼. 나 떨어져. 부드러운 착륙이 아니었어.
전시품이 훼손되고 있니? 어서 일어나서 움직이지 마. 나머지 두 명은 어디 있을까? 이 그림은 매우 현대적이고 생생해 보여. 잠시만, 이거 살아있는 거야? 개구리의 눈이 깜빡거리는걸? 뭐지? 뒤에 그럼 누군가 있다는 건가? 도둑이야. 역시 내가 옳았어. 뭐, 이것도 훔치기로 한 거니? 그렇다면 움직이지 말고 여기서. 남은 건 너의 친구를 찾는 것뿐이야. 서, 움직이지 말라고 했잖니. 자, 친구가 어디 갔지? 오, 그렇다면 세 번째는 석관을 확인해봐야겠어. 뭐, 진짜 미라야. 날 먹지 마. 무언가 있어. 허허, 정말 웃기는구나. 친구들, 빨리 도망가야 해. 너희 뭐야? 날 알아채지 못한 거야?
나야, 댄. 이제 깨달았지? 어서 나가자.
뭐? 미라가 나갔어? 또 도둑들이 도망갔구나. 어디로 갔지? 아니, 저기야.
친구들, 나 너무 힘들어. 여기에서 숨을 곳을 찾아야겠어. 이건 뭐지? 핑크색 식탁보? 그렇다면 나에게 딱 맞을 거야.
오, 난 어디에 숨지? 와우, 메뉴판이야. 아무도 날 찾아내지 못할 거야. 더 잘 숨어야겠어.
다들 숨었는데 난 어디로 가지? 아니야, 피비에게 갈 거야. 뭐? 그렇다면 이건 피자야. 굉장해 보여. 여기 조각이 있네? 아니, 어서 숨어야 해. 오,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내가 너희를 찾아줄 거야. 여기 있을 게 분명해. 뚜껑이 왜 가만히 있지? 안에 무언가 있는 건가? 한번 볼까? 음식인가? 오, 이게 뭐야. 사람 머리야. 나 너무 이상해.
얘들아, 내가 그를 쓰러뜨렸어. 이제 무얼 해야 하지? 정신 차리게 만들어야 해. 우린 그를 여기에 남겨둘 수 없어. 물을 부어볼까?
오, 너희 뭐 하는 거야? 도둑들아, 내가 찾았어. 지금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너희는 감옥에 가게 될 거야.
제발 그러지 마세요. 우리 어서 도망가야 해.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한 입 먹으면 우리의 차이점을 모두 잊을 수 있을 거야. 와, 맛있어 보이는 피자야.
뭐, 날 위한 거야? 너무 좋아. 배가 고파서 도망가지도 못하겠어. 맛있어, 친구들. 화해 표시로 포옹은 어떨까?
좋아, 모두 행복하게 끝이 났어.
뭘 준비했어? 신상 휴대폰이야. 헤이, 메리, 너 코에 무언가 있어.
아니, 난 심각하다고.
난 너무 재밌는걸. 새 전화를 깃털로 긁어야 하는데. 오, 무언가 부러졌어. 다른 걸 찾아야 해. 닭? 아니, 냄새나는 양말. 휴, 끔찍해.
이게 뭐지? 기분이 안 좋아.
오, 미안해, 제인. 실수였어. 자, 포장지 사탕. 오, 내가 필요했던 거야. 동전 완벽해. 이제 새로운 휴대폰을 계속 긁어낼 거야. 오, 끝났어. 완벽해. 동전아, 고마워. 메리, 넌 어때?
나 지금 그림을 시작할 거야. 이미 우리가 뭘 그렸는지 잊었어. 그렇지. 핸드폰 시도해야 해. 가장 중요한 건 모든 사람이 이해할 수 있도록 어떤 종류인지 알아야 해. 너 날 잊은 거야? 뭐? 의식을 잃을 동안 그림을 그린 거야?
난 그림을 못 그렸는데.
밤새도록 그림을 그렸구나. 시간이 다 되었어. 내 머리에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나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벤의 그림과 내 그림을 바꿀 거야.
메리, 넌 어때? 오, 저요? 뭐 끔찍하구나. 네, 끔찍이요?
자, 뭐 어때? 나 지금 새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야 해. 뭐? 이건 최신형이 아니야. 악몽이야.
새로운 상품은 밥이야. 어때, 굉장하지? 친구들 뭐야? 깨워. 이건 모두가 흥미로워할 것을 보여줄게. 이건 단순히 바비가 아니라 케이크야. 아주 마음에 들어할 것 같구나. 그림을 시작해볼까?
그렇다면 사탕 기계로 그리는 방법을 알고 있어. 일단 조금 먹어보고. 이건 껌이구나. 클레이 반죽처럼 사용할 수 있지. 어때? 아주 예뻐. 벤, 이거 좀 볼래?
오, 괜찮네. 더 나쁘지 않게 그림도 조각할 거야. 자, 이렇게 눌러주고 껌이 더 필요할 거야. 아주 좋아. 메리, 넌 어때? 난 최선을 다했어.
벤, 이건 기적과 같아. 바비뿐만이 아니야. 뭐 좋아. 나에게 기계가 있으니 바비 빨리 그리려면 껌이 많이 필요해. 이 정도의 양의 껌이라면 전체 그림을 그리기에 충분할 것 같아. 이렇게 펴서. 그리고 여기다가 자, 아주 좋아. 어라? 내 안경이 어디 갔지? 내 안경이 껌으로 뒤덮여버렸어. 휴, 이럴 수가. 너무 끔찍해. 휴.
제인, 얼굴에 껌을 버려. 시간이 다 되었어. 모두 잘 그렸니? 자, 작품을 보여주렴.
이건 저의 것이에요.
또 낙서를 했구나. 마음에 들지 않아. 다음은 뭐니, 메리? 아주 굉장한 그림이야. 자, 벤은 어때? 벤은 케이크 먹기 싫은가 보구나. 그럼 선물은 메리에게 줄게. 그럴 자격이 있어.
만세? 난 바비와 같지 않아. 하지만 난 인형 같아지고 싶긴 해. 한번 먹어볼까? 아주 맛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친구들, 이건 굉장해. 급히 다른 것이 필요해. 손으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맛있어. 나 다 먹은 것 같아.
우리에게 조금 줄 수 있을까?
뭐 여기 조금 줄게. 고마워.
자, 자, 새로운 선물이야. 자, 친구들, 아주 기쁘지? 저를 위한 건 없나요? 뭐, 일단 그려보기는 할게요. 시간이 지나가고 있어.
Hmm.
자, 분필로 그림을 그려도 될까? 아주 간단하지. 자, 윤곽을 그리고 몇 가지 세부사항을 그리고. 자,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림 그리기를 시작했어. 내 그림을 평가해줘.
Hmm.
아무도 그 누구보다 더 잘 그리지 못할 거야. 지금 보여줄게. 뭐? 그런 건 내가 보여줄게. 그려볼까? 나에게 아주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크레용을 갈고 두 번째 종이로 덮고 크레용이 녹을 수 있도록 뜨거운 다리미로 모든 것을 철저히 다림질할 수 있는데 꾸미는데 시간을 낭비할 필요는 없지. 자, 이거 좀 봐.
Hmm.
지금 나도 무언가 생각해냈어. 그래, 끓는 물과
Nice.
여기 크레용이 있어. 떼서 뜨거운 물에 넣으면 녹여서 물감으로 변할 거야. 아주 굉장하지? 메리보다 더 빨리 칠할 수 있어. 결과가 정말 마음에 들어. 아주 최고야. 오, 냄새가 뭔가 이상한걸? 메리 괜찮아? 오, 안 돼. 모든 것이 타버렸어. 화장품에 대한 공상을 하다가 다 잊어버렸지 뭐야?
뭐? 조심해.
안 돼. 내 페인트가 그림 전체에 쏟겨버렸네.
자, 시간이 다 되었어. 너희들의 작품을 보여주렴. 첫 번째는 메리. 오, 추상적으로 밝혀졌지만 이건 아니야. 자, 제인은 어때? 낙서가 재미있어 보여. 괜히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지도 몰라.
오, 이건 걸작인걸.
내 눈을 믿을 수가 없구나.
Hey.
자, 화장품 세트는 너에게 줄게. 이걸로 뭘 해야 하죠? 메리, 혹시 화장할래? 제인, 내가 화장해줄까? 친구들, 지금 머리가 돌 것만 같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동시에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주는 거야. 준비됐어. 어떻게 생각해? 난 시도해봤어.
뭐? 이게 뭐야? 너 뭐 하는 거야? 날 괴물로 만들었어. 넌 곧 망할 거야.
자, 자, 나의 새끼 고양이야. 이번 선물은 고양이 친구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에게 이 친구를 맡기겠어. 메리, 너 오늘 굉장히 예쁘구나. 어라, 뭔가 일반적이야. 액체 사탕으로 고양이를 그릴까? 이보다 더 쉬울 순 없지. 눈, 귀, 몸, 긴 몸, 발도 잊지 마. 엄청나. 난 모든 것을 다 끝냈어. 왜 웃어?
왜냐하면 너는 고양이 그리기 수업을 건너뛰었거든. 이제 마스터 클래스를 보여줄게. 한번 해볼까? 신맛이 나. 또 먹어보고 싶어. 아주 맛있어. 왜 사탕이 이렇게 맛있다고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준 거야? 그림을 그려야지 먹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가르쳐줄게. 메리는 아직 아무것도 그리지 않았어. 하하, 여기 나의 고양이야. 아주 예쁘지?
친구들, 시간이 다 되었어. 너희의 작품을 보여줘. 자, 보여줘, 보여줘. 배는 어때? 이럴 수가. 메리에게 아무것도 없다는 걸 깨달았어. 하지만 제인이 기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와우, 정말 독창적인걸.
만세, 내가 이겼어. 굉장히 귀여운 고양이야. 너는 부드럽고 귀엽기 때문에 너를 플러피라고 부를 거야. 제인, 너의 고양이가 내게로 오고 싶은가 봐. 이리로 오렴.